8일 싱어게인 측은 본인에게 확인한 결과 학폭 의혹은 사실무근이다. 사실이 아니라고 한다며 정확한 사실관계는 제작진도 파악 중이다라는 입장을 전했다. 이날 오후 10시 30분부터 진행되는 싱어게인 파이널 라운드 생방송은 예정대로 진행될 예정이다. 지난 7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싱엑스게인 탑 6 일진 출신 K양 이라는 제목의 폭로 글이 등장했다. 작성자 A씨는 그래서 일진 출신의 애들도 엄청 때리고 사고 쳐서 자퇴했으면서 집안 사정으로 자퇴했다니 정말 웃음만 나온다. 같은 학교 동네 살았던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이 없을 텐데 심지어 선생님들도. 근데 뻔뻔하게 TV 나와서 노래하는 거 보니 여전하다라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그렇게 거짓말을 하면 본인 과거가 없어질 줄 알았나 보지. 난 아직도 생생한데. 진짜 지금 와서 착하게 산들 과거 자기가 했던 행동들은 다 잊고 사는지가 궁금하다. 학폭당했던 사람들은 이가 갈릴 텐데 라고 했다. A씨는 초, 중학교 졸업앨범을 올렸고 해당 글의 주인공이 요아리라는 이야기가 퍼지자 A씨는 추가 글을 통해 중학교도 일진 애들이랑 사고 쳐서 징계를 받다 자퇴했고 1년 후 다른 중학교로 복학해서 또 자퇴를 했다라고 주장했다. 이어 경기도 남양주시 금곡동에는 20년 전 금곡중학교 일진 학생들만이 갈 수 있는 아지트처럼 지내는 콩산이라고 있다. 그 친구는 거의 짱 같은 애, 여다. 제 동창 친구는 그곳에서 맞고 다음날 학교를 왔는데 눈, 입부터 광대까지 멍이 안 든 곳이 없었다. 자세히는 기억 안 나지만 그 아이한테 맞았다고 했고 정말 개 패듯이 맞았다고 했다고 했다. 또한 A씨는 얼굴이 모자이크 처리된 강미진이란 이름이 적힌 졸업사진을 인증하기도 했다. 이후 해당 글은 온라인상으로 확산되며 논란이 커졌고 작성자는 글을 삭제한 상황이다.